예, 안녕하십니까. 벤텍디엔씨 대표이사 윤성현입니다. 여기는 이천이십이 년 킨텍스 고카프 박람회장입니다. 국내 최초로 만든 캠핑카 만든 회사로 저 업력이 이십오 년 되고요. 이번에 저희가 세계 최초로 사주식 팝업에 테라스가 있는 캠핑카를 개발했습니다. 예, 저희 차량은 지금 보시다시피 어, 팝업 공간이 다른 차에 비해서 두 배 이상 공간이 나오고 또 거기에다가 테라스 공간까지 겸해져 있으며 더불어 아래에서도 사람이 잘 수 있는 풀 플랫 시트가 겸비되어 있는 차량으로 평상시에 자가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또 주말에는 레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회사 홈페이지는 브이에이엔티이씨에이치 골뱅이 점 케이알 벤텍 점 케이알이고요. 그리고 저희, 어, 유튜브 채널은, 어, 벤텍으로 치시면 저희가 이, 그간 해왔던 모든 차량이 다 자세히 소개되어 있습니다. 저희 캠핑 문화는 최근에 급속도로 고성장을 통해서 성숙된 시민의식보다는 산업이 먼저 발달해서 기형적인 어떤 캠핑 문화가 많이 발전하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 그런 문화에서 발생되는 고성장에 비해서 시민의식이 성숙하지 않아서 어떤 그런 사회적인 문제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속적으로 그 캠핑카 협회와 통해서 클린 캠핑 문화라고 해서 자기가, 어, 그 지역을 청소하고 나오는 그런 선도적인 캠페인을 통해서 지금 지속적으로 홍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어, 고객님들이 그 올해 마지막 전시회를 통해서 오시는 고객님께는 저희가 여러 가지 프로모션 상품을 준비를 해서 고객님이 저렴한 비용에, 비용에 캠핑카를 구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캠핑에 꼭 필요한 옵션을 추천해 드려서, 어, 부담스러운 가격보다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을 지금 모시고 있습니다. 일단 차량 외관상으로는 기존 스타리아의 사이즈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 사이즈를 유지한다는 것은 결국 지하 주차장을 들어갈 수 있다는 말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평소에는 데일리 카로 쓰시다가 캠핑을 가면 이렇게 지금 보시는 대로 캠핑카로, 어, 그 변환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간단하게 이제 자동식으로 버튼을 눌러주면 팝업이 올라가고 슬라이딩 타입의 테라스를 꺼낼 수 있으며 밑에도 간단하게 스위치 동작을 통해서, 어, 캠핑에 필요한 각종 설비를 간단하게 구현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실내에서 전자레인지를 쓸 때에는 안에서 전자레인지를 쓸 수 있고, 그리고 만약 야외에서 쓰실 때에는 이렇게 스윙 타입의 전자레인지를 통해서 전자레인지를 쓸 수 있으며, 또 대용량의 냉장고가 냉동 냉장실, 냉동 냉장실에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며, 실내에서 만약에 사용할 때에는 이렇게 냉장고의 문을 스위칭할 수 있어서 실내에서도 열고 닫을 수 있도록 그런 기능이 되어 있고, 또 냉장고의 크기가 백십 리터 정도가 되니까 어, 필요하신 그 캠핑에 필요한 음식이나 이런 거를 충분히 넣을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내측으로 돌아가시면 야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사이드 어닝이 구비되어 있고요. 또 여름철에 캠핑을 하실 때 쓸 수 있는 모기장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으며, 실내로 들어가면 겨울철에 쓸 수 있도록 바닥 난방과 어, 히팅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잠깐만, 지금 보시는 대로 전체가 다 개방이 돼서 어, 사람이 앉아 있을 때에도 뭐 서서 다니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앉아 있을 때에도 굉장히 개방성이 높게 돼 있고요. 이렇게 시트를 통해서 루프 상단으로 올라가시면 이 공간이 침대 공간으로 바뀌고 또 테라스 공간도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상단에도 히팅 시스템이 다 연결되어 있어서 히터나 바닥 난방이 나오도록 그렇게 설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laughs> 계속 바쁘셔가지고 아까 전에 보니까 저번에도 스케치 혹시 휴대폰 있으시면 저희 채널 요 구독 한 번만 해주시면 그걸로 저희들 오늘 보여드리는 거라서.